안녕하세요. 알스피식 이하은입니다. 오늘은 피부질환 중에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질환이 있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미리 알고 대처하는 것과 모르고 당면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손발톱 검은 줄, 피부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손발톱에 검은 줄 생기신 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손톱 자라나는 그 부위에 멜라닌 세포에 의해서 멜라닌 색소가 생겨서 손톱이 점점 자라면서 검은 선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손발톱 검은 줄의 경우에는 그냥 정상적인 경우에도 생길 수 있고 대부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인종적인 이유에 의해서도 생기기도 하고, 여자분들 임신했을 때나 외상을 입은 부위에 출혈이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보이는 경우도 있고, 손톱 밑에 그냥 점이 생겼을 경우에 이렇게 검은 선처럼 손발톱에 자라날 수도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내분비 질환이나 우리 먹는 약물에 의해서 이렇게 손발톱에 검은 줄이 생기기도 하고, 예를 들면 건선이나 사마귀 등 손발톱에 생기는 피부 질환에 의해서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피부암을 의심해야지 될 때는 언제일까요? 이런 검은 선의 모양이 바뀌거나 크기가 커진다든지 변화가 있을 때 한번 피부암을 의심해 보아야지 됩니다. 특징적으로 피부암을 의심할 수 있는 소견 5가지를 말씀드리면, 우선 검은 줄의 너비가 3mm 이상으로 넓게 퍼지는 경우 의심해 볼 수 있고, 색깔이 여러 가지, 검은색도 있고 갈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경우 의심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모양이 예쁘게 일자로 나 있는 것이 아니라 삐죽삐죽하게 불균형적으로 비대칭으로 생기는 경우 의심해 볼 수 있고요. 또 검은 줄의 경계가 불분명한 경우 피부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특징적으로 검은 줄이 자라나는 주변의 피부가 약간 거뭇거뭇하게 착색이 되어 있는 경우 피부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피부암 중에서 흑색종은 멜라닌을 만드는 멜라닌 세포가 암으로 변하면서 생기게 되는 건데요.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간과하다가 병기가 높아진 후에 발견될 수 있습니다. 특히 동양인의 경우에는 사지 말단 부위에 피부암이 생기는 경우가 많고 손발톱에 피부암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피부암이 진행된 경우는 전이도 잘 되고 치료도 어렵습니다. 예후는 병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여러 장기로 전이가 된 4기의 경우에는 5년 생존율이 10에서 20% 정도밖에 되지 않는 치명적인 암입니다.
두 번째로 입술이 퉁퉁 붓는 두드러기입니다. 보통 두드러기라고 하면 그냥 지르텍 같은 약국에서 파는 약 먹으면은 금방 가라앉는 피부에 빨간 모기 물린 것 같은 발진이 나타나는 피부질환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입술이 퉁퉁 붓고 눈두덩이가 붓고 쉰소리가 나는 두드러기의 경우에는 호흡 곤란에 의해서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혈관 부종의 경우에는 일반 두드러기와 비슷한 기전으로 발생하지만 그 정도의 차이가 굉장히 심한 케이스인데요. 눈두덩이나 입술이 퉁퉁 부을 수 있고 후두 부종이 생기면서 쉰소리가 날 수도 있고요. 위장관 점막도 퉁퉁 부으면서 구토나 복통 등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심한 종류의 눈두덩이가 붓고 입술이 퉁퉁 붓는 두드러기가 생겼다고 하면 호흡곤란까지도 갈 수 있는 응급 상황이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빨리 병원에 가시거나 응급실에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아무 외상 없이 생기는 물집이나 수포입니다. 피부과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갑자기 이유 없이 물집이 생겼어요, 흐물흐물한 물집이 생겼다가 터졌어요 하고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냥 이 수포만 치료한다고 완전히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화상을 입었거나 벌레에 물린 것도 아니고 외상을 입은 것도 아닌데 수포나 물집이 생겼을 경우에는 피부질환이 아닌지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피부에 생기는 수포성 질환은 피부의 면역체계 이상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인데요. 피부를 구성하고 있는 여러 성분들을 공격하는 자가 항체가 생겨서 자가 항체들이 우리 피부나 점막 세포를 공격해서 구조가 엉성해지면서 물집이 생기고 수포가 생기게 되는 질환입니다. 이런 수포나 물집은 특정 부위에만 생기기도 하고 몸 전반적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수포성 질환은 때로는 굉장히 심각한 상태로 진행되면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수포성 질환이 왜 생기는지 원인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최근 들어서 그 환자 수가 증가되고 있다고 합니다. 수포성 질환에는 자가항체가 피부의 어느 구조를 공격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천포창과 유천포창 등으로 나누어질 수 있는데요. 천포창이라고 하는 수포성 질환이 좀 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위험한 질환입니다. 이 둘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그 수포 부위에서 조직 검사를 하고 면역 형광 검사를 통해서 항체가 어느 부위를 공격하는지 확인을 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원인 모르는 수포가 여러 군데 생긴다고 하면 피부과에 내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가면역 수포성 질환은 한두 달 치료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를 반복하면서 수년 동안 만성적인 경과를 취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합병증이 생길 위험도 높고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쓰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세균 감염이 생긴다든지 하는 상황 등에 의해서 사망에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 치료 등이 도입되기 전에는 천포창으로 진단이 되면 거의 굉장히 높은 사망률을 보였는데요. 그래도 최근에는 이런 치료제들이 많이 발달되면서 사망률이 한 10% 정도로 줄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피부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